안녕하십니까.
왔는가?
예.
연락하기 자주 오네.
전화를 한번 해도 안 받지.
예.
전화가 좀 이따가네.
그러니까 뭐 오면 저래
<laughs> 얼마 안 계시네? 15분 계신다던데?
많이 갔지? 만나러
먹고 왔어, 먹고. 먹고 왔어요.
아니 왜 전화를 그렇게 안 받아?
핫팩스 좀 녹아야 돼.
아니
하하, 진짜.
아, 저 빼고 왔어 또 했구만.
이거 다 나온다 그래 이제. 이제 이거 다 나와요.
어디 다 보여?
이거 다 나와요. 이거 찍을게. 이거 봐, 다 나오지.
내 좀 잘 찍어 병원에 보내라.
영화한테 또 한 말씀 또 해.
뭐지 잘했구만 뭐.
거기 미안하네.
그래. 형님 뭐지
병원아, 태간에 지금 잘 먹고 잘 놀고 이름 뭐고?
이름 돼.
재현이.
재현이가 야야 요 지금 영화 촬영하고 있다. <laughs>
저 하토 나는 빼놓고 맞춰봐.
진이 나봐야 되고
진이 나봐요. 진이 나봐. 진이 나봐. 여기 할머니들하고 그렇게.
아이스크림 값 따갖고 와야지. <laughs>
그걸 올려놨어. 그거는 먹고 나도 막 쳐먹어.
안녕히 계세요. 갈게요.
갈게요.
몇 시 퇴근하시려고?
그거 해야 돼요.
이 하토를 좀 많이 치셔야지 치매 안 걸린대요.
그렇게 저 할매들하고 한번 줘라.
할매들 그거
할매들하고 저 철락했어.
없나?
아,
그거 쳐, 그거 쳐. 돈은 내가 다
아이, 난 이거 찍어야지.
아이, 그거 사진 찍어.
네.
아이, 찍어야 돼. 누가 속임수 하는 거 봐야 되네, 그걸로.
찍어 뭐 하는데?
그렇게 오늘 그거 했으면 됐나?
야, 아파가지고 안 쓴다고.
이리 와, 재현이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. 그거 찍지 말고 그만 찍어.
어야, 잘 찍어가.
자, 자, 돈 얻었어, 자.
찍으려면 여 앉아 쳐거도 한번 찍어봐.
이거,
넉 장이 들었어.
어디 여기야?
어.
아,
자,
타짜 실력을 보겠습니다.
내 또 갔다 와.
재진아, 어야, 자, 요 해.
봐봐.
응.
형님 왜?
어, 해. 나는 말할
일 줘, 그럼 내가.
자네 발 아파서 진짜.
보이면 안 되지, 뭐.
누구 저 까말도 없네.
아이고, 70이다, 참.
좀 아까 20이 잘랐나?
응, 근데 이게 왜
참.
그거는 이리 왜 놓으라.
내려갔어?
그럼 한 개.
두 개 갖다 놔.
한
한 개 한 개. 한 개 한 개.
20.
한 개로 여기서 두 개.
그 내가 이거 뭐에 가져와야 돼, 이거는.
아니라, 여 이리 녹는다 가서 그래요.
잘리 나갔어. 여 한대 한대면 내가 이래 놨어.
그래.
이 집에 가 잘리 있어.
그거 때렸는데 뭐.
내가 조금 동안 뜬건 내가 내준다.
너 치욕장인데네.
자, 수고해.
이제 이 와서 해.
멋있게 하려고 안 된다.
멋있게 멋있게 선수처럼.
이 와서 해.
자, 자. 선수.
어야, 이거 배를 내가 부리노, 요, 내가 부리노, 가슴이.
이리 와, 이 와, 쳐. 어?
이제 그만 쳐. 나는 그만 쳐야 돼.
어? 그만 찍고, 그만 찍어. 뭐 늙은 사람들 자꾸 찍어요.
다 찍었잖아 이제.
늙은 사람들 자꾸 찍으면 빅 싫어요. 늙어가 사진 찍으면 빅 싫어요.
자, 어쩌리가 또 여기.
없어, 없어, 못 잘라. 저거, 이거 또 없다.
하나 해봐.
뭐 줄까?
안 깨보네. 자, 해보자, 어, 아이고, 좋아라.
진짜 또 줄게, 뭐.
아이고, 그거는 못돼.
아니, 뭐 30인가, 아이고, 뭐야.
이것 때문에 28로.
오호, 이거 나가자.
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
그래서 앉아있어, 앉아있어.
제 형님
나는 찍지 마, 나는 찍지 마, 나는 찍지 마.
그만 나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.
아이고.
전화해 전화.
옥수수 삶아놓을게, 옥수수.
수수.
뭐 옥수수하고 좀 있으면 나 뭐 마야에 와 가지고 와.
또 누구 와요?
어? 응, 옥수수
주문해놨는데.
오늘의 타짜
갔다 와.
야,
최고 잘 치신 분이. <laughs>
오늘 잘 돼요.
오늘 잘 돼요?
응, 지 할머니 돈을 줘서 그런가.
돼야 되지.
똑같다니까.
아이고, 빈자루지 뭐.
빨리 갔다 와. 사진 찍지 말고 와.
사진이란다.